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 저번 시간에 이제 플라스틱 만들고 플라스틱 정말 잘 되고 있어요. 벌써 이백삼십일 케이 정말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염소 이쪽을 제가 염화수소까지 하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족해요. 그래서 이쪽은 아예 그냥 염소, 염소 무조건 만드는 공장으로 만들어서 공급을 해주고요. 여기다가 염화수소는 따로 만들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간단하잖아요. 어차피, 어차피 이거 가지고 오고 똑같이 진행을 하면은 되니까요. 음, 간단해요. 두두두두두둥. 이거 하나만 만들면 됩니다. 아니면 뭐 저번 저, 저, 거기처럼 하나 더, 음, 하나 더 만들어도 되고요. 근데 아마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만들까요? 까짓 거? 까짓 거? 두 개. 까짓 거 두 개 가죠 뭐. 오케이. 쭉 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물 넣어주시면은 되고, 끝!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제가 해놨던 거 이거 이거는 뭐 그렇게 많이 만들 필요는 없어요. 음, 탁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좀 그런다 싶으면은 이거 하나 더 그냥 깔끔하게 두 개 만들어서 진행을 하는 거죠. 넣고 이 정도면은 깔끔 깔끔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다가 염소랑 산소 어딨니? 이거 놓아주시고 한 칸, 아니 이렇게 놓죠. 어차피 하나만 놓아주면 될 것 같긴, 같으니까 여기로 음, 여기로 한 칸 이쪽으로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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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지금 잘 되고 있죠? 물이 오케이 됐어요. 됐고, 그 다음에 수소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깔끔하게 다 나오고 있고, 이쪽으로 이제 오버플로우 달고, 음, 놓고, 어딨니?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끝! 저희한테 가장 필요한 것은 이거니까요. 이거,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이쪽에다 놓고 팡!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하나만. 하나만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되고, 이제 이쪽으로 탁 놓아주시고, 어, 이쪽으로 나와도 상관은 없죠. 들어와서 나가기 탁 해주시면은 끝! 됐습니다. 잘 되고 있죠? 오케이. 이 정도만 있으면 돼요. 어차피 이게 지금 많은 거예요. 음, 많은 거고, 오, 좀 그렇다 싶으면 여기다가 속도 모듈 탕! 엄청난 빠르기로 십이 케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간다. 여기 수소가 더 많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칠 점 육, 오가 칠 점 오가 되느냐 칠 점 칠이 되느냐, 이제 그게 문제인데 유지가 되죠. 칠 점 칠. 오케이, 조금씩 올라가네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음, 그러면은 괜찮다 보시면 되고, 그럼 이제 더 이상 이걸로 만들 필요가 없고요. 이쪽에 들어가면 되고, 놓아주시면 되고, 이걸로 이제 분쇄를 해서 어, 만들면은 되고요. 이거 다 없애. 두두두두두두두둥. 빨간색은 저한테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다 없애버려요. 우선은 깔끔하게. 오케이. 다 없애.
파랑색도 없애. 됐습니다. 이제 저도 좀 수급 좀 받고, 가까우니까 금방 올 거예요. 음, 금방 오죠? 가까우니까 금방 올 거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놓아주시고, 통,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통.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이거 한 스무 개 놓는다 했을 때, 음, 채굴기가 서른여덟 개. 근데 여기 보시면은 백십삼 개. 백십삼 개가 있어요. 백십삼 개가 있기 때문에, 와, 이거 더 많이 놓을 수 있겠다. 이거 한 사십 개 놓아도 되겠는데요? 이거 하나. <laughs> 하나. 그리고 이거는 없애버리죠. 음, 그냥 없애버리기. 아니면 다시 위쪽으로 놓아, 넣어줘도 되긴 하는데, 보시면은 이거 한 대, 한 대 있으면 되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구 점 삼 개 다 가능해요. 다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음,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그냥 최대한 되는 한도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거, 이거 놓고 액체 들어오고, 이거 하나당 사십 개, 이거 하나당 사십 개. 어, 그러면은 이거 하나당 사십 개? 어떻게 놔야 되지? 이거 하나당 사십 개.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일 초당 오의 염소는 날려버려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나가는 걸로 하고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음, 일 초당 아홉 개. 일 초당 아홉 개. 이거는 이게 어떻게 하나당 사십 개가 가능해? 말도 안 되잖아. 어? 잠깐만. 십육 초네? 일 초당 아홉 개. 일 초당 아홉 개면은 가능하겠는데? 일 초당 아홉 개면요. 이거 십육 초면은 근데 만드는 속도도 틀리잖아요. 제작 속도가 삼, 제작 속도가 이. 속도도 틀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십오 초죠? 십육 초. 그럼 십육 초에다가 구를 곱하면은 육, 구, 오십사, 백사십사가 돼요. 백사십사에서 이거 놓게 되면은 오, 사십 개 되겠다. 제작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 이거 한 대 놓으면은 사십 대 놓아도 되겠는데요. 와우, 엄청난데? 이거, 와, 이거 엄청나다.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 엄청난 거예요. 이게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와, 너도 일로 오지 말고 이쪽으로 와. 너도 사라지고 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아요. 와, 더 많이 놔도 된다. 사십 개 그 이상을 놔도 돼요. 두 개 놓으면 이거. 그럼 됐죠? 그 다음 이렇게 놓고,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놓아주시고 쭉 나가고 양 옆으로 놓아주시고, 나오는 속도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한쪽은 가까이 놔도 의미가 없긴 하지만, 음, 이렇게 놓아주시고 이거를 복사. 자, 둘, 넷, 넷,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사. 이거 하나당 이렇게 이십사로 놓아도 되겠는데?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은 이게 한 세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상자 하나 놓고, 아까랑 완전 차원이 틀리죠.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죠, 이거면은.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하나 복사. 여유를 두면서 진행을 하면은 되니까 이렇게. 오, 엄청난데? 그 다음에 여기서 점프.
점프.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가는 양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렇게 들어가도록 음, 점프 놓아주시면은 끝. 그럼 두 줄 라인이 이렇게 잘 들어가죠? 쭉쭉쭉쭉쭉 나오고, 와우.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오고 빼고, 이걸 또 만들어야 되겠죠? 음. 와우. 그 다음에 이제 더 만들어야 돼요. 이게 지금 사십 개가 넘긴 해요. 저기 사십 개가 넘긴 한데, 둘, 넷, 스물네 개였죠? 사, 팔, 십이, 십육, 이십사. 이게 지금 사십팔. 사십팔이에요. 근데 더 넣을 수 있죠. 전체적인 양, 양을 봤을 때 이게 지금 칠십칠이었기 때문에 소모되는 게 지금 늘어나죠. 이걸 따지셔야 됩니다. 늘어나죠. 그러면은 더 놔도 된다. 이게 완전히 소모될 때까지 써도 돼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걸 하나 더 놔도 상관없다. 음. 야, 이거 안 거, 없네. 이거를 사십 개 가지고 오면은, 아, 이거를 제가 지금 실수했어요. 이거 왜 안 가져와? 가져오죠? 아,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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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laughs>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가져온 거죠. 잘 가지고 옵니다. 어서 가져와! 도와주시면 되고, 됐죠? 음, 됐어요. 그럼 다시 들어가고, 두두둥. 이쪽 없애고, 이거 그대로 복사.
놓아주시면 되고, 이게 한 개예요. 하나 더 못 놔요. 놓고 싶어도 염화수소가 안 돼가지고 못 놓을 거예요. 염화수소가 지금 잘 되죠? 염화수소가 삼십 케이. 옆에다가 하나 더 놔야 돼요. 옆에다가 모래도 부족하죠? 아, 왜? 아이고야. 그러면 안 되지. 여기가, 아, 부족할 리가 없어요. 그러면. 음. 모래 때문에 그랬어. 모래. 모래 때문에 그랬던 거고. 아이 참. 부족할 일 없습니다. 제가 지금 실수했어요. 이쪽 모래. 슝. 모래가 훨씬 빨리 나오죠. 했습니다. 와, 희귀한 금속이 이렇게 부족할 줄 몰랐어요. 잘 나오죠? 와우. 와우, 좋아요. 한 줄 라인 가득 차죠? 속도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나오는 속도가 음, 와우. 거의 한 줄 라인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도 백삼십이 케이, 백삼십이 케이이기 때문에 봐야 돼요. 백삼십일이 되느냐, 백삼십삼이 되느냐. 백삼십일이 되면은 이제 적당한 속도로 놓아졌다라고 보면 돼요. 이 숫자에 맞춰서. 그리고 여기서 지금 염소 음, 백 퍼센트고요. 백삼십이, 일이 되느냐 삼이 되느냐, 일, 삼, 이제 그거를 봐야 돼요. 일, 어, 그 떨어졌죠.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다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저게 딱 좋은 그 양, 그 양이라 보시면 되고, 와우! 여기다가 모듈까지 넣으면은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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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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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할만해. 야, 이거, 이거, 이건 할만해. 그죠? 할만하죠, 이거는. 여기다가도 모듈 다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거까지는 좀 별로이지 않을까? 딱 여기, 아직 여기까지.
그거 아니야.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음 나오는 속도가 느려졌죠? 그거 어딨죠? 우리 야, 어디 있잖아. 오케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 하나만 있어도 될 거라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속도 여기서 백 메가와트까지 전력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해놓고요. 그러면은 와우! 와우! 더 하나 더 나와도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 지금 여기까지 이제 속도를 받게 되면은 지금 이게 칠 퍼센트라서 그렇지 저기 이제 지금 여기에 이제 십삼 퍼센트짜리가 들어가게 되면은 와우, 이거 나온 속도가 더 나와도 돼요. 여기다 잠깐만, 이거 놓을 수 있나? 속도 이거 잠깐만. 저 그럼 바깥에서 저걸 해와야 돼요. 와, 이거 밖에서 해와, 밖에서. 굳이 여기서 해올 필요 없죠? 야, 와, 이게, 이게 될 줄 몰랐다. 와, 모듈까지 넣으면 딱인데 여기까지 할 필요는 없고 여기 이렇게 그대로 복사를 해서 넣어주고요. 빼고 그러면은 똑같이 오케이, 됐죠? 음, 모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바깥에서 가지고 오면은 더 빠르게 되죠. 와, 괜찮다. 와, 쌓여요, 쌓여. 두 줄 라인으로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냥 바깥에서. 아니야. 이거, 이걸 두 개, 두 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두 개. 전기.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야 되죠? 어, 위로.
두 번째 라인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 두 번째 라인으로 들어오고 해주시면은 와우! 여기 들어가면서 두 배, 와, 좋다. 좋다. 와우. 와, 이거, 이거 끝내줍니다. 이거. 이게 지금 칠 퍼센트라서 그렇지 십삼 퍼센트를 듣게 되면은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 거의 그 정도 육박하기 때문에 더 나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음, 더하기 때문에 와, 이거 이 정도면은 훌륭하게 쌓이죠. 이것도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와우. 자, 이거면 됐어. 이거면 이거 와, 끝내주는데요. 이것까지 모듈 하면은 이제 어 이것까지 하면은 철쪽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속도 모듈이랑 이게 하는 법이 있어요. 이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지금 제 예전은 지금은 많이 안 쓰는데 쓸, 쓸 필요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모듈 때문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 이렇게 할 필요 없죠. 모듈이 네 개밖에 적용이 안 되니까. 음, 어쨌든 괜찮은데? 와우. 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게 한 세트. 야, 쌓이죠? 이거 쌓일 거예요. 여기도 쌓일 겁니다. 여기도 이제 아, 떨어지는구나. 근데 네 개 놨는데 이 정도의 소모도면은 훌륭해요. 이게 차는 속도가 더 빠를 겁니다. 오, 됐어요. 이 정도면은 오, 됐습니다. 오케이. 희귀한 금속 모듈화 해가지고 자동화 됐고요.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